그냥 살짝 배가 덜 고프고 지속시간도 길지 않은 편입니다. 안녕하세요. 청담맥 이원장입니다. 미국 FDA에서 승인받은 비만 치료약들이 있습니다. 이 영상은 약물을 복용하라고 권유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약만 먹어서 간단하게 살을 뺄 수 있다고 생각하셔도 안 되고요. 이러이러한 약들이 있으니 혹시라도 복용하게 되실 때 도움이 되시라고 정보 차원에서 제공하는 영상입니다. 미국 FDA에서 승인받은 식욕억제제는 펜터민과 토피라메이트의 복합제인 큐시미아, 벨빅, 콘트라브라는 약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지방흡수 억제제인 제니칼이라는 약이 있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경구로 투약하는 펜터민, 큐시미아, 벨빅, 콘트라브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이 네 가지 약들 중 아직 국내 출시를 안 한 큐시미아를 제외하고는 제가 다 복용해본 약들입니다. 이 약들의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펜터민, 교감신경계를 항진시켜서 음식 먹을 생각을 안 나게 하는 약입니다. 오래전부터 사용해온 약이고요. 입마름, 손떨림, 불면증 등을 유발할 수 있는 약입니다. 이 약에 대한 내용은 제가 이전에 보여드렸던 영상에 띄워놓겠습니다. 두 번째로 큐시미아, 최근에 허가가 난 약이죠. 펜터민과 토피라메이트 두 가지를 결합한 약물입니다. 토피라메이트는 원래 간질과 편두통에 쓰이는 약입니다. 그런데 폭식을 할 때도 간질처럼 뇌에서 강력한 신호가 발생한 다음에 식욕이 증가한다는 것을 알아내고 식욕 억제제로 쓰이게 되었죠. 펜터민은 1959년도에 개발된 약이고 토피라메이트는 1979년에 발견되어 1996년에 상용화되었습니다. 이 두 가지 성분 복합체가 2012년도에 미국 FDA 승인을 받아서 식욕 억제제로 쓰이게 되었고요. 큐시미아라는 상품명으로 발매되었고 아직 국내는 출시 전입니다. 큐시미아는 비만약 중에 체중 감량 효과가 제일 뛰어나다고 알려진 약입니다. 기존에 있는 펜터민 단독으로 쓸 때의 효과, 토피라메이트 단독으로 쓸 때의 효과와 두 가지 약물을 같이 복용했을 때의 효과를 비교 분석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논문에서 보면 각 약물을 따로 복용했을 때보다 같이 복용했을 경우 체중 감량에 더 효과가 있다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콘트라브는 날트렉손과 부프로피온이라는 성분의 복합체 약물입니다. 알코올과 마약 중독 치료에 쓰이던 약입니다. 연구 결과에선 제니칼과 벨빅보다 효과가 있다고 나옵니다. 하지만 펜터민 토피라메이트 복합체보다는 효과가 떨어진다고 나오죠. 심각한 부작용이 관찰되지 않아서 장기간 사용이 가능한 약입니다. 콘트라브는 제가 복용을 해본 약입니다. 논문에서는 효과가 있다고 나오는데 도무지 무슨 효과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배부르지도 않고 식욕이 떨어지지도 않고 장기간 사용할 수 있다고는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그냥 효과 별로 없는 걸로 느껴졌습니다. 네 번째, 벨빅은 로카세린이라는 성분으로 구성된 약으로 원래 중독 증상 치료에 쓰이던 약입니다. 비만도 일종의 음식에 대한 중독이라고 보고 비만 치료에 쓰이는 거죠. 연구에서는 펜터민이나 토피라메이트보다 효과가 떨어진다고 나옵니다. 하지만 내성이 잘 안 생기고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펜터민 제제 부작용 있는 사람에게 사용할 수 있는 약입니다. 벨빅도 먹어봤는데 얘도 효과가 미비합니다. 용량이 적어서 그런가 싶어서 용량을 늘렸더니 몸살과 같은 통증이 오더라고요.
식욕 억제 효과는 그리 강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살짝 배가 덜 고프고 지속시간도 길지 않은 편이었습니다. 미국 FDA에서 승인받은 비만 치료제들의 효능 검사상 1위가 큐시미아, 2위가 삭센다 주사, 그리고 콘트라브 벨빅이었습니다. 주사제인 삭센다는 다른 영상에서 다루기로 하겠습니다. 또한 장기간 복용 가능한 식욕 억제제로는 큐시미아, 콘트라브, 벨빅이 있습니다. 그 외에 지방흡수 억제제인 제니칼, 그리고 삭센다 주사가 장기간 복용할 수 있다고 나옵니다. 일반적인 경우 펜터민 단독으로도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약의 효과가 떨어진다고 판단되면 펜터민과 토피라메이트 복합체의 약을 복용할 수 있습니다. 펜터민 제제가 들어있는 약을 먹고 입마름과 손떨림, 불면증 등의 부작용이 심하게 나타나신 분들은 벨빅과 콘트라브를 복용하셔야 됩니다. 식욕 억제제를 처음 복용하시고 비만도가 심하지 않으신 분들도 이 두 가지 약들 중에 하나를 복용하시게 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비만치료 약물 복용은 살을 빼지 않았을 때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 등의 위험성이 많은 분들을 위한 치료 방법입니다. 정상 체중이거나 저체중이신 분들은 약물 치료보다는 운동과 식이요법을 통한 감량을 하시길 바랍니다.